4일 만에 다시 김포공항에 왔습니다. 또 갑니다. 제주도에 왔지요, 왔지요. 4일 만에 다시 왔지요. Hello, 제주. 안녕, 제주. 색깔 변하는구나. 택시를 잡으러 왔어요. 숙소로 가는 택시. 렌트카를 내일 빌릴 거기 때문에 오늘은 바로 갑니다. 늦게 도착해서 오늘은 렌트가 끝났어요. 따라란딴 따다다다. 화장실 있고 깔끔하네요. 샤워 볼 수 있는 방이에요.
주택과 도시에서 안심하고 살아갈 권리를 위해 버그가 늘 당신 곁에 있겠습니다.
위시와 함께 휴가 중. 아름답기만 하다면 파우즈가 아니다. 예술적 휴식.
이게 3만 원이라니.
다지면 깔끔한 히든 키친.
대박! 저는 제가 왔다 또 제주도에서 비가 오네요. <laughs> 갈 때 날씨 엄청 좋고 다시 오면 다시 비가 내리고 비를 몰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차박할 게 아니어서 이렇게 그냥 승용차로 빌렸습니다. 이따가는 좀 비가 그치면 해안도로를 좀 달려볼 예정입니다. 그럼 고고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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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가 오니까 벌써 또 이렇게 풀렸어요. <laughs> 하지만 그래도 저번보다는 좀 상태가 좀 괜찮은. 그럼 가봅시다.
김만복! 우리 집엔 만복이가 있어요. 그래서 제주 김만복에 왔어요.
저희 커틀렛 같은 경우에는 튀기는 시간이 있어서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자, 흑돼지 커틀렛이랑 이렇게 만복김밥입니다. 김만복김밥. 맛있게 먹어볼게요. 모닝 아를 한 잔 또 먹고. 아, 완전 더치커피구나. 만복김밥을 하나 먹어볼게요. 만복김밥. 그런 맛인 것 같아요. 흑돼지 커틀렛. 흑돼지 커틀렛 한번 한 입 먹어볼게요. 약간 돈가스 같아요. 그냥 흑돼지 돈가스 그런 맛? 그냥 무난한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그러면 지금 이제 한라산 소주 공장을 예약을 해놨어요. 저번 주에 왔을 때 가고 싶었는데 예약이 꽉 차 있기도 했고 예약을 안 하면 갈 수가 없어가지고 제일 먼저 예약을 한 다음에 지금 이제 한라산 소주 공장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먹으면서. 지금 한라산 소주 공장 가야 되는데 차가 문제가 있는 차였어가지고 바꾸러 와가지고 지금 다시 차를 교체했어요. 미치망고 협재에 왔습니다.
맛있다. Good good. 이거 하나만 저희 집으로 배송해주세요. 오, 저런 걸 사가나? 예쁘다. 우와, 완전 귀엽다. 어, 한국소 진짜? 좋은데?
예약하셨어요? 저희 QR코드나 제주한식 어플 한라산 소주 보면 제일 먼저 보이는 색상이 바로 이 블루예요. 파랑인데요. 저희 한라산 소주 이 파랑은 제주도의 푸른 바다와 하늘, 또 한라산의 푸른 숲에서 이 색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한라산 소주를 가장 잘 나타내고 대표하는 99년도에 이제 저희가 모두 알고 있는 한라산으로 상호가 변경이 됩니다. 여기서 퀴즈 하나 드릴게요. 선물 있어요. 손 들고 얘기해 주세요. 한라산 높이 혹시 아실까요? 이때부터 술을 만든 건 아니고요. 이때는 이물질은 남아있는지 깨진 부분은 없는지 여기에서 통과가 돼야지만 이 80병이 한꺼번에 술이 주입이 되는 기계예요. 네. 그리고 뚜껑이 이렇게 바로 닫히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또 바로 출고되는 게 아니라요. 한 번 더 검사가 이루어져요. 이번에는 정량이 담겼는지 깨진 부분은 없는지 여기서 통과가 돼야지만 병에 라벨지가 붙여지고 종이 패키지에 담겨서 저희가 먹을 수 있도록 출고가 됩니다. 여기 이 가운데 있는 게 17도입니다. 그리고 제일 끝에 있는 거 요즘 한라토닉 많이 유행하는데 혹시 아시나요? 21도랑 토닉 워터랑 저희 레몬 슬라이스 같이 넣었고요. 그리고 흑돼지 육포랑 초콜릿 안주로 제공됩니다.
엄청 커요. 고기 청개구리. 숙소 앞에 이렇게 바다뷰 있는 데를 잡았어요. CU도 가깝고.
원 때문에 회장님한테 귓방맹이 맞는데도 하나도 안 아픈 기라. 안 그래도 전화하려고 했는데.
살짝 쎄한데 색깔이.
백중이 이름으로 남은 인생 잘 살아.
순두부찌개를 끓여볼 거예요. 아, 제주의 손맛 그거구나 하고 그냥 양념 육수를 사왔어요. 그래서 조리 방법 이거장이랑 청양고추를 넣어서 조금 더 매콤하게 할 거예요. 만든 순두부찌개예요. 순두부찌개는 우리 아빠가 잘하는데 인정? 오늘의 마지막 날 장소로 떠나볼게요. 어머, 바다야. 스타벅스가 있고 거짓말같이 제가 나오자마자 비가 또 와요. 정말 신기하죠? 엄청 날씨가 따뜻하고 좋은데 나와서 차를 딱 타자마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바다비 좀 찍어주세요. 지금은 배낚시를 하러 갑니다. 예! 갑니다. 갑니다. 그래도 다행히 이쪽에 오니까 비가 그래도 좀 그쳐가서 다행이에요. 비가 오면 배가 안 뜨니까.
5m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샀어요.
여기는 물 색깔이 신기해요. 왜 물이 저렇게 다르지, 색깔이? 배 타기 전에. 여기가 약간 설탕물이 나와서 그렇구나. 혹시 몰라서 우비를 샀어요. 나갔는데 비가 오면 안 되니까.
돌아가고 하면 고개인데 이거를 감으면 감을수록 이 활처럼 휘는 거는 절대 고개 아니에요. 예. 이렇게 열고.
오!
크다.
대박. 오, 엄청 커. 얼른 먹으러 가볼게요.
이쪽에는 어랭이, 약간 갸름한 색깔 파란 것도 있고 빨간 것도 있었죠. 그 어랭이고 제주도 제일 밑에 바위 틈에서 사는 거라 맛있는 거예요.
네네네.
그다음에 요거 껍질 벗긴 거는 빨간 우럭, 제주 우럭. 쏨뱅이가 생긴 거 있죠? 삐죽삐죽삐죽.
네네네.
<laughs> 걔가 제주 우럭이에요. 네, 빨간 게.
이것도 똑같은 건가?
이거 어랭이. 이게 어랭이.
감사합니다. 직접 잡은 걸로 이렇게 먹어보다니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다. 미쳤어. 국물이 진짜 미쳤어요.
이때까지 먹은 매운탕 중에 제일 맛있어. 다음 장소로 떠나볼게요. 저는 술을 마셔서 이제 운전대를 잡지 못했습니다. 술 안 먹는 친구가 있으면 이렇게 좋답니다, 여러분. 서울 가기 전 마지막 바다네. 오. 저기 못 가보는 게 아쉽긴 하다. 우리 엄마가 좋아해서 오메기 떡을 80개를 샀습니다. 안녕, 제주.